예, 부르셔.
답답해 죽겠어.
예, 부르셔.
나는 위대 할머니요.
예, 그렇죠.
위대 위대 할머니요.
예,
근데 이때부터 많이 빌었지 우리 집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런데 뒤들 다 잘났다고 지랄들. 아주 세상 천지. 아니 그리고 무슨 지랄 났다고 종교는 제 바꿔가지고 지랄이요.
예, 그렇죠. 제 밥을 아니, 그렇죠.
아유.
예, 바꿔주셔.
아니 그런데다가 말이요.
예,
무슨 뭐 맷밥을 한 그릇 떠놓기를 해놔.
그렇죠, 그렇죠. 몰라서 그래요, 몰라서.
맷밥도 하나 안 떠놓고.
예,
아유 지겨워. 이게 아주 오늘은 한 풀고 원 풀어야지.
그렇죠, 그렇죠.
한 풀고 원 풀어서 아 이놈들이 무슨 죄가 있어 그래.
그렇죠, 그렇죠. 예,
아유 참 아주 신경질이 버럭버럭 나.
예, 도와주시오.
그런데 이거 봐 여보.
예, 그렇죠.
난 또 자손 하나 데리고 왔네.
예,
자손을 하나 데리고 왔는데 이 자손, 우리 자손이 이게 또 안 좋게 갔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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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 좋게 가갖고 아 세상에
돈 좀 이상 하나 꽂아보지.
오늘 노작도 돈 좀 가지런히 이렇게 해서 주면 뭐 어디가 덧나냐?
예, 예, 예,
응? <clears throat> 우리 집안이 원래 술 도가니요.
예. 그렇죠.
술 도가니인데 세상에 에휴, 노작돈 받으니까 이렇게 내가 가야지 또.
도와주셔. 예, 예, 그렇죠.
가다 가다 인정 쓰고 원정 써서 내가 잘 풀리게 도와줄게.
그렇죠, 그렇죠.
걱정하지 마. 에휴.
여보, 나는 그 윗대에 형제일신, 아, 형제일신 이렇게 내가 들어와서 보니 너는 나도 코도 몰라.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름 석자도 모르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데 이게 들어왔으니까 어찌됐든 풀고는 가야지.
예. 그렇죠. 네, 네, 네.
나는 너 그런 얘기 들어봤냐? 형제일신인데 나는 나가서 죽었어.
예, 예. 객사.
객사를 했어. 얘기 들어봤어? 못 들어봤어? 윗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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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윗대야.
나가서 삼추일에 돌아가신 분이
어. 하기는 지금 들어오시는 조상님들이 그 윗대니까 이름도 모르고 얼굴 본 적도 없고 너 태어나기 전에 갔으니까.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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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오늘은 이렇게 들어왔으니까 그래도 다 풀고 가야지.
예. 그렇죠.
다 풀고 가서. 에이. 여보, 그리고 이 집이 원래 그것 좀 하나 물어봐.
예. 예.
산소 어디다 써놨어? 산소.
할아버지는 이제
할아버지 산소가 됐든,
집안 조상 사주도 다 파쳤어.
선산.
그래.
선산이 있어.
네네.
근데 이 선산을 쓰기 전에 또 산이 또 하나가 보이는데 산소.
예. 네.
남의 산이 되지 뭐 일반 산에다가 다 묻었고 산대로 했겠지.
뭐 그런 거 없었어?
그 산,
남의 산에다가 갖다 이렇게 묻은 게 있어 없어?
어, 그 증조 할아버지도 그 산에 계시고.
아니 근데 그 밑에인데 <clears throat> 자네는 모를 거야.
네네, 네네.
모르는데 묘자리가 또 하나가 있다고 딴 데 가서 있어.
어,
묘자리가 하나. 그러니까 산에서도 이 산 군웅지기가 그런 게 있으니 그래도 오늘은 다 풀고 가야 되잖아.
예, 예. 예. 풀으시오, 풀으시오.
어찌됐든.
예, 그렇죠.
아, 이 자손이 조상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그 뭐 당대 뭐 할아버지나 뭐 이 정도만 알지 그 윗대는 모르잖아.
예, 예. 예, 예, 예. 남의 산에 갖다 묻어가지고 한 사람 있냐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오늘은 그
어,
예.
군웅지기도 잘 풀어서 가야지.
예, 예, 그렇죠. 예.
예.
이거는 이제 외갓집 쪽에 외갓집 쪽에 <clears throat> 청춘의 여자가 하나가 들어오는데
네. 네. 네.
엄마 쪽으로
네.
일찍 죽은 사람이 있어. 엄마 쪽에.
이모나 누구?
삼촌이 빨리 돌아가셨거든요.
삼촌.
의문에 그냥 빠지셔가지고 어릴 때.
삼촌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어찌됐든 왜냐 이것도 저것도 다 탈을 잡으려면 그렇지만 오늘 이렇게 끌고 가야 도서방이 또 괜찮을 거 아니야?
어. 요것도 코 좀 따. 돈 좀 몇 개 줘. 돈 좀 몇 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아유, 세상에 이 도서방 내가 말이요 사실은 욕심이 대단하오.
예. 그렇죠. 예.
아휴, 오래간만이다.
예, 도와주셔.
내가 너를 바꿨느냐 네가 나를 바꿨느냐.
그렇죠.
징조 할머니 할아버지 징조
그렇죠. 예.
네.
예.
징조 할머니 할아버지가 야 이놈아 저 술이나 좀 한잔 갖고 와.
예, 그렇죠.
살아생전에 이렇게도 다 풀공도 많이 드렸던 난데 우리 양해부처 이렇게 손 잡고 들어왔어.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응. 그러니 긴 소리 해봐야 소용도 없고, 응.
그렇죠, 그렇죠.
소용도 없고 오늘은 그냥
예, 그렇죠.
예, 곡차나 내가 이렇게 먹고 내가 갈 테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예 논밭 전지 다 사줄게 내가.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네.
논밭 전지 다 사줄게. 세상에 뭐 이거다 저거다 개빌 것도 없고 내가 문서 잡게 도와주고 문서 잡게 도와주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아이 일하는 대장부인데 그래도 인간의 힘이 좀 따라줘야 되잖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거 잘 되게 도와줄게. 걱정하지 마.
예, 그렇죠.
아 세상에 아니 뭐 이게 뜨뜻미지근한 술을 아유.
인담한 죽여 죽여야죠.
아, 오늘 이거나 잔뜩 먹고 갈 테야.
아,
응?
그냥 더 드려요?
아이, 그만해요.
예.
세상에 오늘 내가 이렇게 받으면 좋고 나는 얘한테 뭐 달라고 그럴 자격도 없지만 하기는 우리 때부터 그 내려가면서가 조금 시끄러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집구석이 시끄러워.
그렇죠.
내 자손은 안 좋게 갔어.
예.
뭐 내가 데리고 오려고 그랬더니 그거는 아닌 것 같아.
그렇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왔어. 그러니 그런 줄 알고. 에휴, 이거 잠깐 비켜놓. 짝 열어주고 그 저기 뭐야 별 탈 없이 문서지게 내가 도와줘야지.
예. 그렇죠.
응. 문서지게 도와가고. 아, 여기 곁 달려서 그럼 잡어. 보자 잡어.
예.
할아버지.
예, 그렇죠.
아휴, 서로 서로
예, 그렇죠. 예. 서로 그렇죠.
세상에 이게 무슨 별일이고.
그렇죠. 예.
아유, 왜 난 남과 같이도 못 살아보고 말이오.
그렇죠.
내가 남과 같이도 못 살아봤다.
그렇죠. 예. 그렇죠.
서글프고 세상이 원망스럽고 인간이 싫고 형제일신도 싫고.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하기는 내가 보니 내가 집안의 정치를 잘못해서 이 사단이 일어났소.
예. 그렇죠. 그렇죠.
에휴, 답답하고 초록 같은 내 인생을 내가 살기 싫어.
도와주셔. 예.
한 칼에 명을 재촉하고
예.
형제 일신도 나 싫어라.
그렇죠.
나는 마누라도 싫고 우리 집안 식구가 싫어.
예.
싫어서 갔어 내가.
예. 도와주셔.
그렇게 해서 갔다고 할아버지가.
예.
어? 세상에 술을 먹고, 어? 술을 먹고 털어놓았어.
예.
술을 먹고 털어놓았다고.
약 먹고
그래서 내가 갔으니 에휴, 이게 웬일이고 이게 웬 말이야.
비명이죠.
뭔 세상이 그렇고 뭔 동길신들이 뭔 다 소용이 있고.
그렇죠, 그렇죠.
응? 내 목숨을 내가 끊어서
그렇죠.
아이고 내 팔자야. 아이고
도와주셔. 몰라 그래야 되니까.
도와주는 것도 도와주는 건데 나는 힘이 없어.
예, 예.
아니 내 목숨 내가 끊은 놈이 무슨 힘이 있겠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하기는 내가 죽어서도 우리 저 부모자를 내가 제대로 보질 못했어.
네. 예.
세상에 그게 웬 말이고. 나는 자 별일이지. 줄게 걱정 마라.
그렇죠.
원 풀고 한 풀어서 10대왕에 안 매고 그래도 잘 가야 되는데 세상 천지에 이 우리 가중이 말이여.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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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이때는 괜찮았거든.
예.
괜찮았는데 이렇게 내려오면서 참 지랄이 나고 거기서 산에서 이 청춘은 그냥 쫓아온, 그러니까 뭐 사춘이 됐든 오춘이 됐더니 쫓아온 조상이니 그런 줄 알고. 아이고 오늘 아주 나는 이 새 의복을 받아서 아주 너무 고맙다. 세상 천지 이게 조선에도 처음이고 고금에도 처음이고 아이고 10대 9년 만에 내가 받아보는 거 봐.
예.
아니 난 처음이지 처음이야.
예, 그렇죠.
처음이야.
깨끗한 거 있어요.
아 청춘에 두고 무주공산 오늘 다 새 의복 받아서 왕생극락 들어가자고 일구월심으로 진심이며
그렇죠. 아, 나무아미타.
천인이 오늘 내가 이렇게 새 의복 받고 도와줄게.
그렇죠.
걱정 마. 어. 뒷전에.